언니들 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예요. 청 원피스예요. 끈으로 되고 주머니 이렇게 있는 청 원피스라고 보시면 돼요. 저희 언니 요거 블라우스 세 가지 칼라 해드렸잖아요. 그런 거 언니 색깔 전편 참고해주세요. 앞에 사실 열리는 의미는 없지만 이렇게 단추 네 개 있다고 보시면 되고, 입었을 때 되게 예쁜 게 언니들 이렇게 주머니 라인 있죠. 요 라인하고 같이 떨어져요. 청 원피스가. 기장감은 종아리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주머니 라인까지 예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 칼라는 이렇게 진청색으로 하나 나와요. 한 가지 칼라. 근데 언니 이거 굉장히 얇은 원단이에요. 다른 청도 얇지만 굉장히 얇은 면청 느낌의 옷이라고 보시면 되고, 아몰 자체가 언니 많이 파였기 때문에 아몰을 재는 의미는 없어요. 이렇게 보시면 언니들 자수 되게 예쁘게 떨어져요. 치마 밑단에 자수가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약간 면사면서 린넨 느낌 나는 청 원피스라고 보시면 돼요. 뒤에랑 앞에 부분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져요. 얘는 언니들 가슴 단면은 이렇게 아몰 자체가 넓기 때문에 가슴을 안 재고 총장만 재드릴게요. 총장 백십칠이에요. 총장 언니들 백십칠이고 가슴 단면은 편안하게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원칼라로 나오는 청 원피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요거 언니 칼라감 두 가지예요. 이거는 그냥 핑크하고 소라로 할게요. 보시면은 은은하게 잔잔한 꽃이에요. 이렇게 잔잔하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 요거는 소라색. 나시 원피스의 언니들 이렇게 보시면 언니 얘는 소라색이에요. 얘네가 언니들 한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게 요렇게 언니들 아사면 이중 원피스예요. 안에 요렇게 이너가 달려있다고 보시면 돼요. 속옷 비침 같은 거 걱정 없으세요. 그리고 주머니 이렇게 양쪽으로 깊게 달려있어요. 얘는 옆선으로 걸을 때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칼라감은 이렇게 두 가지 나오는데, 요 블라우스 언니들 소라하고 핑크 나오잖아요. 핑크색에 요거 빨강 입으셔도 되게 예쁘고, 얘는 소라색에 이렇게 파란색 입으셔도 되게 예뻐요. 지금 매장에 흰색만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입혀놓은 건데, 요건 언니들 사진 첨부해놔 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굉장히 활용적이게 활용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 주머니는 요렇게 언니들 옆선에 요렇게 사선으로 달려있어요. 꽃이라서 이렇게 잘 안 보이는데 주머니 이렇게 있기 때문에 굉장히 활동적이에요. 이렇게 옆선에 언니들 끈 리본으로 묶으셔서 굉장히 여성스럽게 활동하시기 되게 좋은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주머니 언니들 앞쪽이 귀엽게 되어 있기 때문에 활동하시고 또 약간 손 넣기도 되게 좋은 라인이에요. 가슴 단면 언니들 이 넉넉하게 오버핏으로 나와요. 오십육까지 가능하세요.
총장은 이너까지 해서 백십칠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자체적으로 이너가 딸려있기 때문에 옆선이 걸을 때 굉장히 예쁘다고 보시면 되고, 굳이 언니 여기다가 지금은 봄이니까 긴팔 입지만 초여름 직전에는 반팔 입고 언니들 쭉 입으셔도 되는 그런 라인이에요. 이렇게 언니들 원피스 칼라 두 가지 나와요. 이렇게 두 가지 칼라 언니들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일단은 아사면이라서 굉장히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갇혀있기 불편하다 하시는 언니들은 요렇게 팔 달린 거 아예 그냥 요렇게 벌로 나오는 거 있죠. 요런 것도 추천드려요. 노랑으로 나오는데 그냥 얘는 언니들 아이보리 칼라로 갈게요. 아이보리 칼라. 요거는 핑크 칼라로 갈게요. 이렇게 면사 레이스랑 굉장히 예쁘게 잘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칼라감은 내가 핑크핑크한 걸 원하면은 핑크 칼라로 가고, 요건 언니들 아이보리 칼라라고 보시면 돼요. 원피스가 언니들 좀 오버핏으로 입으셔야 돼요. 가슴 단면 오십육으로 갈게요. 총장 백십삼이에요. 아래 언니들 길게 입고 싶으시면 밑에 레이스 달리는 이너 원피스 있죠. 그런 거나 치마 또는 바지 다 어울린다고 보시면 되고, 전체 오픈형이에요. 보시면 언니 면 소재 느낌 보이시죠? 전체 면 소재로 떨어지고 가슴 옆선에 언니들 이렇게 보시면 다트라고 해서 요 아래로 이렇게 주름이 잡혀져 있어요. 그래서 주머니 옆선에 이렇게 옆선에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시원하게 하나만 입기 되게 좋은 라인으로 이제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카라 언니들 전체적으로 이렇게 레이스가 둘려져 있고 허리 라인 위에서 잡아지기 때문에 다리 라인 언니들 위에서 길어지는 포인트 줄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언니들 카라, 카라라든지 앞선에 이런 이런 면사 레이스, 소매 끝에도 언니들 이렇게 면사 레이스예요. 여기 언니들 핑크 컬러예요. 요거는 아이보리 컬러인데 약간 노랑빛이 살짝 돈다고 보시면 되고, 얘도 소매 레이스, 카라 레이스, 약간 핑크색에 비하면 은은하게 떨어지는, 고급진 라인 좋아하시면은 약간 은은하게 떨어지는 베이지 칼라, 아이보리 칼라가 조금 더 낫다고 보시면 되고, 약간 상큼한 느낌 좋아하시면 핑크 칼라 언니 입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내가 언니들 밑에 레이스 보이게 입어주시면은 이너로 활용하시기 되게 좋은 라인이고, 입었을 때 언니 팔 기장감은 이제 짧아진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팔이 짧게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앞에서 살짝 주름까지 잡아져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입으시기 되게 좋고, 가슴 단면이 좀 넉넉하게 나오는 편이에요.
프리 사이즈면서 언니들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라이 사이즈예요. 뒤에 언니 이렇게 원단이 잡아져서 여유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버핏으로 입으시는 거예요. 보통 여기 언니들 프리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컬러감 두 가지 나와요. 이렇게 컬러감 언니들 두 가지 컬러 있어요. 청바지에 그냥 하나만 입는 언니들 남방 스타일에 요건 언니 후드가 달려있고 하나만 입는 스타일이에요. 아사면 소재처럼 굉장히 얇은 소재예요. 그리고 앞에 이렇게 주머니가 양쪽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앞에 이렇게 끈으로 줄을 끈을 어, 모자 라인을 잡아줄 수 있고 머리 들어가는 라인으로 단추 이렇게 세 개 들어있어요. 뒤에 보시면 후드 이렇게 달려 있는 거예요. 절개 부분 있으면서도 팔 부분 편하게 원단 여유 살짝 들어가 있어요. 저번 영상에 얘가 누락돼가지고 요거 언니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언니 팔 라인 자체는 이제 점점점 짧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남방은 아니고 머리 들어가게끔 단추 이렇게 세 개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주머니 있으면서 가벼운 소재, 아사면 소재처럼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티 자체에 언니들 이렇게 모자가 달려있기 때문에 내가 그냥 조금 젊어 보이거나 청바지 같은 거에 그냥 하나 입기 되게 좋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핑크하고 언니 이렇게 그린 컬러 두 가지 나오고 있어요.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육이에요. 굉장히 넉넉하게 입어주셔야 돼요. 총장 육십. 자체의 스판이 아예 없는 원단들이기 때문에 얘는 언니 타이트하게 입으면 찢어진다고 보셔야 돼요. 내가 오래 입을수록 좋은 옷은 조금 넉넉하게, 저희는 언니 면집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넉넉하게 입어주셔야 된다고 보셔야 돼요. 핑크 컬러의 언니 모자에 이렇게 잔잔한 꽃 들어가 있고 앞에 단추 이렇게 세 개 달려 있는 거예요. 주머니 똑같이 원단, 자기 원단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모자 자체에 이렇게 끈이 있기 때문에 내가 약간 목 부분이 춥다 그러면 이걸로 당겨가지고 묶어주셔도 굉장히 편안하게 떨어지고 소매 자체는 블라우스 느낌처럼 떨어져요. 요즘엔 언니들 다 칠 부, 팔 부 이렇게 짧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요게 언니들 핑크 컬러예요. 핑크랑 그린 컬러 또는 빨강이랑 그린 컬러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약간의 그린 컬러에는 또 빨강색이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금 더 화사한 느낌도 들면서 시원한 느낌도 들어요. 모자 자체에 언니들 이렇게 잔잔한 꽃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목선에 이렇게 끈으로 줄였다 폈다 할 수 있는 그런 라인이에요. 앞에 똑같이 단추 달려져 있으면서 깔끔하게 보시기 되게 좋아요. 구애 옵션이 청바지, 흰바지 할 거 없이 잘 어울린다고 보시면 되고 컬러감 언니 이렇게 두 가지 한여름까지 그냥 쭉 입으셔도 돼요. 이렇게 언니들 두 가지 컬러 나온다고 봐주세요. 저번에 빼먹은 거 언니 영상 소개해드렸고 조만간 언니 또 새로운 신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언니들 항상 감사합니다.